엉뚱한 호기심, 자동차나 오토바이 엔진에 설탕 같은 이물질을 넣고 운전을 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?
천천히 하세요.
오, 됐어.
에이.
야, 뭐 이렇게 많이 넣어?
아니, 물 붓는 선까지는 해야지. 그래? 다 넣으셔야 돼요.
어, 잘했다.
어, 어디 있어요? 잘 달리네.
소리가 이상하고 좀 잘 안 나가요.
어, 오토바이 멈췄어. 어, 드디어 섰다.
오. 아, 나 멈췄어요, 멈췄어. 겁나 뜨거워, 겁나 뜨거워. 이거 완전히 장난 삼아서 이거 다른 차나 오토바이에 이거 설탕 넣으면 진짜 범법행위다, 이거 진짜. 차고 뭐고 이거 오토바이고 뭐고 다 못 쓰게 된다, 이거.